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마음 한가운데 아직도 해보고 싶은 일이 남아있고 내일을 더 나은 하루로 바꾸고 싶은 의지가 살아있습니다. 성공한 시니어들의 비밀은 거창한 재능이나 운이 아니라 아주 작고 지루해 보이는 선택을 오늘도 다시 고른다는 데 있습니다. 남들 눈에는 별거 아닌 행동처럼 보이지만 그 자금이 쌓여 인생 후반전을 완전히 바꿉니다. 어느 날 한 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마다 무릎이 불편해 산책을 접었는데 하루가 길고 공허해졌다. 그래서 커피만 마시고 소파에 앉아 영상을 보다 보면 해질 무렵이 되어버린다. 이분이 바꾼 건 대단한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커피를 마시기 전에 창문을 열고 일단 햇빛을 얼굴에 대는 것, 그리고 현관 앞까지라도 신발을 신고 나가는 것, 그 두 가지만 지켰습니다. 그러자 몸이 깨어나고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집 앞 골목을 한 바퀴 돌게 됐고 한 달 뒤에는 동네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몸이 움직이면 관계가 따라오고 관계가 생기면 하루의 의미가 커집니다. 성공한 시니어의 첫 번째 장면은 바로 이것, 몸과 마음의 시동을 일찍 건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분은 오랫동안 회사에서 후배들을 챙기던 습관을 퇴직과 함께 내려놓았습니다. 그 뒤로는 계획 없이 하루를 보냈고 밤이 되면 이유 없이 허무함이 찾아왔습니다. 이분이 다시 궤도로 올라온 계기는 거창한 창업도 새로운 학위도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스스로에게 오늘 내가 돌볼 한 가지를 정하는 의식, 그 작은 약속이었습니다. 화분에 흙을 갈아주기, 동네 도서관에 책 반납하기, 오래 미뤄둔 서랍 하나 정리하기. 이처럼 작지만 완결되는 과제를 하루에 하나 끝내면 자존감이 돌아옵니다. 성공한 시니어들의 공통점은 성취의 크기를 키우기보다 완료의 빈도를 높인다는 데 있습니다. 완성의 경험이 쌓이면 자신을 믿는 힘이 복구되고 그 믿음이 다음 도전을 부릅니다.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것도 빠지지 않는 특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움은 시험을 위한 공부가 아닙니다. 궁금함을 따라가며 세상과 연결되는 능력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조금 더 밝게 보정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 오래 쓰던 냄비로 국물을 더 맑게 내는 요령을 배우는 것, 손주와 영상통화를 하려고 새 기능을 눌러보는 것. 배우는 순간 나이가 아니라 호기심이 우리를 정의합니다. 호기심은 뇌를 자극하고 자극은 감정을 깨웁니다. 성공한 시니어들은 모르는 것을 부끄러워하기보다 배우는 자기 자신을 좋아합니다. 이 태도가 다시 사람을 끌어당기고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줍니다. 관계에 투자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좋은 인맥을 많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 사람을 고르고 시간을 정기적으로 배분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같은 정확한 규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결이 끊기지 않도록 작은 신호를 보냅니다. 짧은 안부 문자, 사진 한 장, 좋은 문장 한 줄. 이 작은 신호가 상대의 하루를 밝히고 그 반짝임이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성공한 시니어들의 대화는 조언보다 질문이 많습니다. 판단보다 경청이 앞섭니다. 그래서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편안함은 최고의 경쟁력입니다. 돈에 대한 태도도 눈에 띕니다. 수입이 크지 않아도 돈의 흐름을 눈으로 확인하고 쓰임에 이름을 붙입니다. 식비, 교통비 같은 회계표가 아니라 의미의 표입니다. 건강을 위한 식사, 배우기 위한 교통, 관계를 위한 차 한 잔. 쓰는 순간에 후회 대신 선택의식을 느끼면 같은 지출이 투자로 바뀝니다. 이 마음가짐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는 주저하지 않게 만듭니다. 결국 안정감은 금액이 아니라 방향에서 옵니다. 성공한 시니어들은 몸을 혐오하지 않습니다. 통증이 있으면 무시하지 않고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병원을 찾고 운동을 조정하고 잠을 빼앗는 습관을 과감히 내려놓습니다. 밤늦은 자극적인 콘텐츠, 과한 야식, 뒤죽박죽인 수면 시간. 이 세 가지만 정리해도 다음날의 집중력이 달라지고 집중력은 삶의 만족도를 끌어올립니다. 몸을 사랑하는 태도는 외모 관리가 아니라 기능 관리입니다. 잘 걷고 잘 자고 잘 소화하는 능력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인생 후반의 진짜 미모입니다. 또 하나 기록을 남깁니다. 멋진 일만 쓰는 일기가 아닙니다. 오늘 내가 잘한 한 가지와 고치고 싶은 한 가지. 고작 두 줄이지만 이 두 줄이 시간을 붙잡습니다. 지나가면 흐릿해지는 나의 노력을 선명한 증거로 바꿔줍니다. 증거가 쌓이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실패가 오더라도 내 편이 되어줄 문장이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공한 시니어들의 하루에는 관객보다 연출가의 시간이 더 깁니다. 남이 정한 일정에 휩쓸리기보다 내가 먼저 하루의 톤을 정합니다. 아침에 몸을 깨우는 루틴, 한 가지 배움, 한 번의 연결, 한 번의 완료. 이 네 가지가 돌아가면 하루는 이미 승리입니다. 그 승리가 모이면 삶의 골조가 단단해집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부르든 나는 나의 이름으로 하루를 불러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멈춘 뒤 창문을 열고 햇빛을 얼굴에 대보세요. 현관 앞까지 신발을 신고 한 걸음 나가보세요. 오늘 할 한 가지 완료를 마음속으로 정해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나를 칭찬하는 문장 한 줄을 남겨보세요. 작지만 선명한 이 선택들이 내일의 나를 다시 살려낼 것입니다. 당신에게는 이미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저는 그 힘을 믿습니다. 오늘의 작은 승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은 길을 걷는 동료들에게 큰 불씨가 될 겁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내일도 당신의 아침을 함께 깨우겠습니다.